안녕하십니까, 대성마이맥 동아시아사 학생 여러분. 예, 예, 권용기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 구모, 구모는 이제 팔모였죠? 예, 팔월 삼십일일 제 생일날 <laughs> 어, 시험을 봤습니다. 자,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좋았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동아시아사, 아, 너무 쉬웠어요. 도대체 왜 이래요? 예, 아니 문제를 이렇게 쉽게 내면 어떡해요? 보면 일단 오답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게 없어요. 사십 퍼센트도 세 개밖에 없어요. 이런 식으로 내면 안 됩니다. 좀 제발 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 혹시 평가원 아는 학생 있으면, 혹시 아버님 평가원에 계시다, 꼭 좀 얘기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내면 안 됩니다. 그럼 사탐 동아시아사 보는 학생들 엿대는 거예요. 이거 표점 너무 완전 바닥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과탐 애들 또 이과 애들 막 신나가지고 막 또 달려온단 말이에요. 또 문과 쪽으로. 안 돼 이러면. 세계사, 이번 세계사예요. 이번 세계사인데, 아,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평가원분들, 세계사 낸 선생님들 크, 최고. 야, 이렇게 내줘야죠. 오답률 막 오십 퍼센트 막, 어? 네 개 정도 되고 사십 퍼센트대도 봐봐. 야, 야, 이 정도 돼야 정말 공부하는 맛이 나, 푸는 맛이 나죠. 물론 이제, 어, 점수는 이제 막 <laughs> 떨어지겠지만. 자, 동아시아사 보겠습니다. 어, 변별력 문제 거의 없었다. 팔 번, 이십 번, 십이 번이 뭐 사십 퍼센트인데 역시 오십 퍼센트대 문제 하나도 없었다. 개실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어, 문제에 여간 해설 강의 시작할 텐데, 이렇게 쉬우니까 당연히 일 등급은 오십 점 만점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가에 전시될 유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에요. 창장강 하류, 뭐 벼농사 이런 용어들에서 허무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허무두는 지금의 항저우예요 라는 거 염두에 두면서, 그죠? 요거죠. 예, 대지. 음. 요거 이제 조몬, 이거는 이제 위아래가 뚫린 그 룽산, 홍산의, 어, 기양무늬 토기죠. 홍산, 홍산, 야워강 쪽. 그다음에 이건 이제 양사오의 그 물고기와 얼굴 무늬가 있는, 얼굴 그림이 있는 채도라 할 수가 있고, 양사오는 특히 어디가 유명하냐면은 현재의 시안, 예, 반포 유적이라는 데가 유명하고요. 이거 이제 한반도 쪽의 빗살무늬 토기죠. 자, 두 번째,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제시문의 요게 포인트죠. 육국을 통일하고 최초로 황제 칭호를 사용한 가라고 하는 단어에서 진시황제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군현제를 시행했다. 전국시대 때의 상황, 그리고, 어, 전국으로 확, 중국 전체로 확대했던 사람은 이제 진시황제와 한무제죠. 남비에를 정복했다. 한무제고요. 좌현왕과 우현왕, 흉노의 선우죠. 그 다음에 준왕을 몰아내고 정권을 장악했다. 위만이죠. 히미코 여왕에게 친위 외왕의 칭호를 주었다. 삼 세기 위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
자, 삼 번 각 국가의 대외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의 야율. 야율이 포인트예요. 그죠? 야율이 포인트. 야율, 거란이죠? 예, 거란의 왕족이 야율이니까는요. 세운 사람이 누구예요? 야율, 아복이죠. 또 십육 개 주에서 다시 한번 아, 연운 십육 주. 그래서 거란국, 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번 백등산에서 한고조를 포위했다. 흉노의 묵특 선우죠. 백강전투에서 왜군과 격돌하였다. 당이죠. 그 다음에 호라즘을 정복하고 비단길을 장악했다. 몽골이죠. 특히 이제 징기즈칸이네요. 송과 전연에서 형제 맹양, 거란이죠. 천사 년 무로마치 마부와 조공, 책봉 관계를 맺었다. 아시카가 요시미스와 명을 이야기하는 거죠. 음, 십오 세기 때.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자, 삼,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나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가는 병사를 보내요. 그래, 결국 가의, 가, 가는 병사를 보냈다. 그리고 나의, 나는 이제 막 끌려간다. 막 이런 얘기고, 가는 삼전도 남쪽에 비석을 세웠다. 삼전도가 포인트죠. 그 삼전도의 치욕. 아, 이거 병자 호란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러면 가는 누구예요? 청의 홍따이지, 숭덕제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나는 조선의 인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 번 후금을 건국하였다. 누르하치죠. 홍따이지 아빠. 아담샬과 교유하였다는 것은 요 왕자죠. 예, 요 왕자 중에서 특히 소현세자이죠. 가는 나에게, 가는 나에게, 가는 나에게 군신관계를 요구했다. 그렇죠? 청이 조선에게 군신관계를 요구했는데 이를 거부하면서 병자 호란이 터진 거죠. 나는 가에게, 나는 가에게, 나 조선은 청 홍따이지에게 통신사 파견을 요청했다. 그, 전혀 아니죠. 이건 에도막부가 조선에 요청한 거죠. 나는 가의 요청으로 강홍립을 파병했다. 이거는 어, 조선 광해군 때 명의 요청으로 보낸 거죠. 자, 그 정답은 삼 번이 되었습니다. 자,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 국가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어, 원, 원래 이 사람은 원가가 아니라 탁발이다 라고 하는 게 포인트고요. 또 평성에서 러양의 수도를 옮겨 호환융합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 힌트에서 오 세기 때 북위 효문제의 한화, 호환융합 정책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북위 찾기죠. 낙랑군을 축출했다. 사 세기 초에 고구려죠. 어, 견당사를 파견하였다. 칠 회에서 구 세기 말까지 일본이죠. 그 다음에 왕망에 의해 망했다. 전한이죠. 맹한 목옥제를 운영하였다. 여진, 금이죠. 오호 십육 국 시대의 분열을 수습하였다. 예, 북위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 자, 육 번. 가 왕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어, 참보. 참보는 누구나? 캄포래요. 캄포. 예, 송창 캄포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토울골과 토요콘이 이 나라 공주들과 결혼한다는 소식을 듣고 어, 어, 나도 나도 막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어, 결국 자기도 결국 어, 얻어냈다 라는 문성공주 이야기죠. 여긴 누구예요? 당이죠. 당. 가는 당이 되겠습니다. 자, 당을 찾아봐 라는 이야기예요. 기역, 장건을 서역에 파견하였다. 한무제죠. 대월지에 파견했죠. 이때 서역은 대월지죠. 정복지의 도부에 요게 정답이죠. 당이고요.
그래서 무슨 도호부가 있어요? 고구려 땅에는 안동 도호부, 북베트남에는 안남 도호부, 또 뭐 돌골 쪽에는 안서 도호부 이런 게 있죠. 왜의 노국왕에게 금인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일 세기 때 광, 후한의 광무제죠. 신라와 연합하여 고구려를 멸망시켰다. 예, 당, 나당 연합군이죠. 정답은 니은과 니을 사 번이 되었습니다. 칠 번 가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예요. 자, 베이징이라고 하는 일단 힌트에서 베이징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는 그죠? 명영락제 이후죠. 명청 문제예요. 명청 중에 하나이고, 취안저우는, 취안저우 나오면 이제 보통 그 송원이지만 이건 이제 시박사와 관련된 취안저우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베이징 어쩌고저쩌고 있고, 우리나라의 나하, 요게 결정타죠. 나하라고 하는 단어에서 아, 이거 어디다, 류큐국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류큐국 찾는 거죠. 자, 일 번 슈인장을 발행하여, 슈인장을 발행하여 무역을 통제했다라고 하는 것은 에도막부 초기 때에 해당되는 이야기죠. 서양과의 교역을 담당하는 공행을 두었다라는 것은 십팔 세기 후반 건륭제 때 광저우에다가 둔 거죠. 청이죠. 그러니까 책문 나오면 또 청이죠. 청과 조선, 아, 그죠. 청과 조선 이야기고요. 몰라카를 점령하여 향신료 무역을 전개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포르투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명과의 조공 무역을 통해 생사 등을 수입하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뭐 다양하죠. 음, 조선도 되고 일본 무로마치 마부도 되고 류큐국도 돼요. 예, 다 돼요. 자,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된 거죠. 자, 다음 팔 번 가의 전개 과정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어, 쭉 보면 이제 한국인들이 이제 어떤 일에 참여했다는 이야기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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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반부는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요거죠. 예, 광저우에서 출발한 혁명군은 불과 수개월 만에 창장강 유역을 도달, 그리고 난징에 수도를 두고 중국을 통일했다라고 하는 이 기사에서 아, 이거 국민혁명군의 북벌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국민혁명군의 북벌 와중에 있었던 일이 뭐니? 라고 하는 문제예요. 일 번. 이때 홍군이 만들어진 거죠. 이때 홍군이 창설된 거예요. 왜냐하면 사일이 정변으로 일 차 국공합작이 결렬되고, 어, 되면서 홍군이 이제 결성이 됐고, 홍군이 이제 대장정을 한 건 만주사변 뒤 천구백삼십사 년에서 삼십육 년에 있었던 일이죠. 장제스가 쿠데타, 그죠? 이게 사일이 정변 이야기하는 거죠. 일 차 국공합작의 결렬. 국민당의 지원을 받아 한국 광복군이 창설되었다. 이거는 중일전쟁 발발 이후죠. 중일전쟁 발발 이후에 최초의 한국인 군대가, 어, 우, 현재 우한이라 할 수가 있는 한커우에서 만들어진 조선의용대. 그리고 두 번째가 충칭에서 만들어진 한국광복군이죠. 천구백사십 년. 항일전쟁을 위해 이 차 국공합작의 성설, 이것도 중일전쟁 발발 후죠. 양세봉의 조선혁명군, 이거 그거네요. 저기 흥겨월릉가 전투죠. 이거 만주사변 후에 한중연합작전에 해당하는 이야기죠. 정답은 이 번.
자, 구 번 밑줄 친 이 시기 동아시아의 경제 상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수저우를 그린 그림이다 라고 하는 성세자생도 고소번화도가 있습니다. 이거 어, 청대 때 서양이라는 사람이, 서양, 동양 서양 할 때 그 서양이 아니라 사람 이름이에요. 서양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린 그림이죠. 자, 그러니까 청이죠. 그래서 청해조 시기, 청나라, 에도막부, 조선 후기를 찾는 거예요. 자, 옳지 않은 거 찾기네요. 근데요. 내상, 예, 뭐 만상, 내상, 송상, 뭐 경강상인, 공인 이런 거 나오면 조선 후기죠. 청해진, 이건 구 세기 때 장보고랑 관련된 거고요. 다음에 세금 납부 수단으로 은을 주로 사용했다. 이건 십육 세기 후반부터 청말까지 쭉 가는 거죠. 예, 명말 청대 쭉 가는 거고요. 뭐 일조편법 지정운제가 다 은이니까는요. 상킨고타이 제도 에도막부죠. 조카말지 에도막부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었습니다. 자, 십 번. 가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어, 상제, 상제회, 예. 그리고 예수의 동생인 그, 예수의 동생이라는 말은 없지만 우리는 알죠. 남녀, 아, 맞네요. 그죠? 천부가, 맞네. 네 개 맞네. 천부가 이제 상제 하느님이고, 천형, 자기 형님이라는 거죠. 자기 형님이 예수라는 거죠. 남녀평등, 청조타도. 자, 이 단어에서 홍수전에 바로 뭐다? 태평천국 운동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문제 너무 쉬워요. 이거 어떻게 삼 점이에요? 구, 구몬데. 태평천국 운동 기간에 있었던 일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야죠. 세계사가 오히려 그렇게 물었어요. 어려, 그 많이 틀렸죠. 아, 정말. <laughs> 다들 저 환장하겠네, 진짜. 문제 내신 분. 아. 일 번. 가운, 아, 아, 저, 예, 아, 저, 예, 그만해야죠. <laughs> 제가 평가원 들어갈 것도 아니고. 일 번 번을 폐지하고 현을 설치하였다. 이거는 뭐예요? 그죠? 메이지 유신 이후에 메이지 신정부의 개혁이죠. 반외세를 주장하며 산동성에서 시작하였다. 이거 의화단 운동이고요. 이홍장 등 한인 관료층의 주도로 진압되었다. 이거는 이거 그거네요. 이게 태평천국 운동이죠. 향용과 단년에 의해 진압이 되었죠. 윌슨이 주도한 민족자결주의 영향을 받아 일어났다. 삼일운동이고요. 상하이 개항을 규정한 난징조약 체결의 원인이 되었다. 일 차 아편전쟁이죠. 정답 삼 번. 자, 십일 번. 가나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팔 세기라고 하는 힌트도 있고요. 이것도 힌트죠. 상서성이라는 또 힌트가 있어요. 중서성, 문하성, 상서성. 그리고 주연제, 팔 세기. 요, 요게, 저, 이게, 이것도 힌트인데 밑줄을 제가 안 쳤네요. 그러니까 이건 당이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태정관, 그리고, 어, 이 뭐냐, 여기 지방이거든요. 이쪽은 지방인데 국군제라고 하는 이 힌트에서, 아, 이건 일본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당과 이제 일본을 찾는 거예요. 인사를 담당하는 식부성을 두었다. 이건 일본이죠. 유목민을 통치하는 북명관제를 실시하였다 라고 하는 건 거란에 대한 설명이죠. 교육기관으로 주자감을 설치했다. 이건 발해. 관리선발, 독서 상품과 신라. 나는 가에 사절을 보내 조공하다. 견당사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나 책봉은 받지 않았죠.
정답은 오 번이죠. 십이 번. 가나시기 사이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입니다. 어, 일본은 동해에서 차르의 발트함대를 제압했다라고 하는 이 힌트에서 이건 러일전쟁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후베이성에서 신군이 봉기를 일으켰다. 후베이성의 이제 그 성도가, 성도 어디냐면 바로, 예, 우창이에요. 현재 우한. 자, 그런, 어, 그러니까 이건 이제 러일전쟁의 종결, 러일전, 이제 러일전쟁 종결이고, 이건 이제 우창 봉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신해혁명이 시작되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이에 들어갈 게 뭐냐라고 하는 거죠. 자, 전주화약이 체결되었다. 동학농민운동이죠. 동, 그러니까 천팔백구십사 년의 사건이죠. 천팔백구십사 년에 있었던 사건으로는 동학농민운동, 청일전쟁의 발발, 갑오개혁이 있습니다. 대한국 국제, 연도 외우고, 어, 일본국 헌법, 일본 제국 헌법이 천팔백팔십구 년, 일팔구구 년, 흠정헌법이 천구백팔 년, 음, 꼭 외워. 일본이 타이완을 할양받았다. 시모노세키 강화조약이죠. 흠정헌법 대강 천구백팔 년, 순원 임시 대총통에 취임했다는 것은 우창봉기 다음 해인 중화민국의 수립과 관련 있는 거죠. 한번 요, 요, 요게 또 많이 틀렸던 문제였어요. 이렇게 이런 문제들이 좀 많아야죠. 십삼 번 가왕조 시기에 동아시아에서 있었던 사실. 아, 너무 쉬워요. 예, 그냥 이, 즈, 뭐, 아, 예, 답답합니다. <laughs> 아, 구몬데. 타타르의 이거 백, 뭐라 그럴까, 일 등을 바꿔도 기분이 좀 개운치 않을 것 같아요. 아, 물론 만점 받으면 기분 좋죠. 예. 하나 틀리면 기분 굉장히 엿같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원래 하나 틀려면 기분 좋아야 되거든요. 예, 타타르 알탄칸, 알탄칸. 두 개 틀리면 더 기분이 더 엿같을 것 같고. <laughs> 너무 쉬, 쉽다 보니까. 예. 아, 타타르 알탄칸. 우리 두 개 틀려도 기분 좋아야 되는데. 어? 어려워. 아, 안타깝습니다. 알탄칸. 우리 학생 중에 혹시 평가원 아빠 나오겠지? <laughs> 타타르 알탄칸. 저는 있으면 좋겠는데. 아, 알탄칸. 안 돼요. 이렇게 내면 정말 우리 문과생들 정말 피해 많습니다. 이렇게 수능 이렇게까지 나오면. 알탄칸 안 나오겠죠. 보통 구모에서 쉽게 나오면 수능에서 어렵게 나오는 경향이 살짝 있어요. 경향이 살짝 있으니까 기대하겠습니다. 평가원님들. 알탄칸. 알탄칸 나왔으니까 그거죠. 십육 세기 때 북로예요. 북로고, 이거는 이제 뭐예요? 딱 봐도요. 예, 십육 세기 때 그 남왜구나. 척계광은 이제 어떤 사람이냐면 그 교과서는 없지만 제 교재는 실어놨어요. 그 어떤 장거정이 추천해서 어, 십육 세기 때 왜구를 격퇴했던, 왕직을 처형했던 바로 인물이다 라 할 수가 있어요. 아니, 북로 남해죠. 그러니까 십육 세기 때 상황이에요. 시기, 그러니까 명을 찾는 건데 사실 십육 세기를 묻는 문제가 훨씬 더 낫죠.
오, 그러니까 명 찾으면 돼요. 그냥 청이고, 아시카가 다카우지, 아, 요게 함정이었네요. 그죠? 아시카가 다카우지가 막부를 세웠다. 십사 세기인데 우리는 알잖아요. 무, 순서가 이렇잖아요. 무례남, 무로마치 막부가 창건되고, 남북조 내전, 홍, 홍이 누가, 홍건적의 난, 그리고 콩민왕의 개혁정치, 왜구의 창궐, 그죠? 원나라가 이제 추방되고 명나라가 들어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로마치 막부가 수립된 것은 명나라 건국 이전이죠. 같은 십사 세기라고 하더라도요. 쩌덩다오 원대고요. 여진을 정벌하기 위해서 별무반이 조직되었다. 이거는 이제 십이 세기인데 금건국 전이다 라는 게 포인트죠. 그러니까 아직은 요와 북송 때다라고 하는 게 포인트고요. 포르투갈 상인이 일본에 조총을 전해주었다. 예, 십육 세기로서 딱 맞네요, 이게요. 자, 정답은 오 번. 십사 번. 가인물이 활동하던 시기 동아시아 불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 중국의 승려인데 일본으로 가서 계율을 전수했어 라는 단어에서 아, 팔 세기 때 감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팔 세기 때 있었던 일이 뭐예요? 해해, 고무도감, 안, 고무도감, 안사, 백만독서잖아요. 순서대로 하면은요. 그러면 이제 팔 세기 때 해당되는 거 이제 찾으면 돼요. 뭐 나라 해이족교, 해초, 어, 곡구분사, 무구정광태의 다른 일경, 도다이사 대불개한식, 감진이 이제 일본에 도착해서 어, 계율 전파, 그리고 중국에서는 안사의 난, 이런 거 찾으면, 이차도는 법흥왕 때 육 세기죠. 달마 육 세기죠. 윈강석굴 조성 시작 오 세기 북이죠. 도다이사의 창건 팔 세기죠. 해자의 쇼토쿠 태자의 스승 육 세기 말, 칠 세기 초로 생각해도 되는데 뭐 스승이 되었다니까 육 세기 말이죠. 여하간 저때 이제 중국이 수대다라고 하는 게 포인트고요. 자, 정답은 사 번. 자, 십오 번. 가막부 시기 동아시아에서 있었던 사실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골라라. 어떤 막부인데 난학에 관심이 많어. 자, 이런 용어에서 아, 이거 에도 막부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뭐 청해조 시기를 찾으면 돼요. 난학의 이제 본격화가 또 십팔 세기라서. 자, 탈춤동 공연문화, 조선 후기죠. 가나가 만들어졌다. 해안시대죠. 홍루몽, 청대 유명한 서민 문화죠. 해초의 왕후천초 구점 팔 세기, 예, 해해, 어, 고무도감, 안사, 그거죠. 팔 세기. 정답은 청해조에 해당하는 기역과 디귿 이 번이 되었습니다. 십육 번 가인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 사 대 현대화죠. 딱 봐도 사 대 현대화가 있고 인민공사 해체, 자, 이런 용어에서 아, 덩샤오핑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덩샤오핑 찾는 거예요. 그래서 덩샤오핑은 뭐예요? 미인, 썬텐남, 미중수교, 미인, 인민공사 해체, 민썬, 썬전특구, 예, 썬전특구, 텐, 톈안먼 사태, 그리고 남, 남순강화, 이런 거 찾는 거죠. 유신헌법, 박정희, 칠십이 년. 문화대혁명을 일으켜 반대파를 제거하다 마오쩌둥, 천구백육십육 년. 총통에 당선되어 여야 정권교체를 이루었다. 총통은 이제 타이완 쪽에 그, 그 높, 지위잖아요. 최고 지위. 그러니까 이건 이제 타이완인데 천수이벤, 이천 년에 있었던 일이죠. 오십오 년 체제 이후 비자민당 출신의 첫 총리, 이, 이 사람 이름 알 필요 없어요. 예. 그냥 여간 천구백구십삼 년이다 라고 하는 것 알기죠.
자, 십칠 번. 다음 칙령을 발표, 반포한 국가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소학교령. 소학교령이니까 뭐, 그 중국은 이제 소학당이니까 뭐 한국이나 일본이겠죠. 네, 당연히 일본을 묻겠죠. 보면은, 그죠? 예, 있어요. 부모 및 후견인은 보통 교육을 받게 한다. 이 아동을 뭐 그런 의무를 가진다라고 하는 용어에서 소학교 의무교육, 아, 일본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지 신정부에 대한 걸 찾는 거예요. 참고적으로 우리나라는 교과서는 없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의무교육이 이제 광복 이후, 광복 이후에나 있게 돼요. 이승만 정부 때. 국민학교였죠, 그때는. 국민학교 의무교육. 자, 일 번. 동중서의 건의로 태학을 설치했다. 한무제죠. 국자감을 경사대학당으로 개편했다. 예, 청, 변법자강 운동이죠. 천황의 통치권을 규정한 헌법을 제정하였다. 예, 메이지 헌법 또는 일본 제국 헌법으로서 이거네. 다음에 일 차 사이공 조약을 통해 세계 항구를 개항했다. 베트남. 덕체질을 강조하는 교육입국 조서는 갑오개혁기 때의 고종, 조선의 고종이 발표한 거죠. 정답은 삼 번. 예. 십팔 번. 밑줄진 첫 만남 이후 나타난 사실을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고른 것은, 자, 미국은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아, 마오쩌둥을 만, 아, 이게, 이게 포인트죠. 마오쩌둥이 닉슨을 만나겠다. 그래서 만났다는 얘기예요. 역사적으로 둘이 만났다. 몇 년에? 천구백칠십이 년도의 사건이죠. 어, 현대사는 연도 외우고요. 어, 닉슨 독트린 천구백육십구 년, 그 다음에 중국의 유엔 가입 칠십일 년, 그리고 이제 닉 오 인류가 다 칠십이 년이에요. 그 칠십이 년이라서 요건 약자를 일부러 만든 거지 연도 외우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이거 다 칠십이 년이죠. 닉슨과 마오의 만남, 미국의 오키나와 반환, 일중수교, 유신헌법, 그리고 북한의 사회주의헌법, 그리고 파리평화협정 천구백칠십삼 년, 그리고 이제 베트남 전쟁이 끝나면서 배민공이 배사공으로 이름 바뀌고 같은 해 마오쩌둥이 죽으면서 문화대혁명이 끝나는 게 천구백칠십육 년이죠. 그러니까 요거 이후에요. 요거 이후니까 요거 찾자는 거죠. 요, 요런 거. 자, 한일 기본조약이 체결되었다. 이거 한일 수교 얘기하는 것으로서 천구백육십오 년이죠. 중일 공동성명이 발표되었다. 예, 그래서 이제 일중수교와 관련된 중일 공동성명으로서 칠십이 년이고요. 어, 같은 해지만, 예, 같은 해지만 뒤죠. 베트남 민주공화국이 수립되었다. 그죠? 배민공은 천구백사십오 년이고 배사공이 들어갔으면 맞겠죠. 미군이 베트남에서 전면 철수했다. 예, 파리 평화협정으로서 칠십삼 년이죠. 정답은 니은과 리을. 사 번. 십구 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것만을 보기 위해서 고른 것은 만주사변 삼십일 년이고 이틀 전 발표된 포츠담 선언. 포츠담 전쟁 막판이잖아요, 이게. 이거, 이거 이제 받아들이면서 일본이 항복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부터 일본 항복 직전까지 해당하는 걸 찾아봐 라는 거예요.
자, 국가총동원법. 예, 맞죠? 중일전쟁 이후에 발표된 것으로서 일본, 어, 그리고 조선, 식민지 조선과 식민지 대만에 다 적용되었던 거죠. 아주와친해는 러일전쟁 끝나고 나서 천구백칠 년에 도쿄에서 발표된 거고요. 일본의 과다카날섬, 철, 이거 태평양 전쟁과 관련된 유명한 전투이죠. 다음에 파리 강화회의 대표단 환송식에 참가하다. 이거는 천구백십팔 년 일 차 세계대전 끝난 그 다음에 천구백십구 년에 있었던 일이죠. 정답은 기역과 디귿 이 번 이렇게 되죠. 아, 뭐 이런 것도 좀 어렵게 좀 그 뭐 원자폭탄을 투하했다 이런 식으로 좀 함정을 집어넣으면 얼마나 좋아. 어? 좋잖아. 지금 뭐야? 포츠담 회담 있잖아. 포츠담 선언이니까 요 뒤에 뭐가 있어? 소련의 참전 소식도 들었다. 어? 라든지. 그럼 얼마나 어려워. 같은 천구백사십오 년이니까. 아, 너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평가원에 아빠 있으면 <laughs> 꼭 얘기해줘. 어. 권용기 선생님이 그랬다 이런 식으로 하지 마. 그러면 사교육이 평가원에 압박을 넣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잖아. 아, 그냥, 그냥 아빠 이렇게 문제 쉽게 내면 우리 문과 애들 다 엿대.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압박을 넣어줘요. 네. 권용기가 그랬다 뭐 이런 소리 하지 마 절대. 그럼 더 쉽게 내. <laughs> 가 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가의 조인식이 엄숙히 진행되었대요. 음, 그리고 소련은 이에 서명하지 않았대. 아, 딱 느낌 오네. 그리고 육이오 전쟁 중에 미국의 주도로 만든 이 조약이래 라고 하는 이 여러 가지 힌트. 또 중국은 참여하지 못해. 뭐 그런, 아, 중국은 참여하지 못했다는 이야기는 없지만 우리 알아, 그지? 중국, 타이완, 어, 남한, 북한 모두 참여하지 못해서 초청받지 못했죠. 샌프란시스코 강화 조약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 번, 일본의 전쟁 포기 조항이 명시된 거. 이거는 신헌법이죠. 신헌법이고요. 경찰 예비대가 창설된 이후에 체결되었다. 아, 요게 좀 많이 틀렸던 문제였죠. 경찰 예비대가 창설된 이후에 체결됐죠. 그래서 그 육이오 전쟁은 항상 얘기했듯이 중국군 참전 전과 중국군 참전 뒤를 잘 구분해야 돼요. 중국군 참전 전에 경찰 예비대 창설, 중국군 참전 뒤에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과 같은 날 미일 안전보장조약이 체결이 되었는데, 같은 날이어도 미일 안전보장조약이 뒤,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이 앞이라고 하는 거 구분해야 됩니다. 한국은 초청받지 못했다. 그렇죠. 저걸 중국이라고 해도 맞고 타이완이라고 해도 맞고 북한이라고 해도 맞죠. 일본의 주권 승인 조항을 포함하고, 그렇죠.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일 조죠. 미일 안전보장조약과 같은 날에 조인되었다. 아, 좋습니다. 이런 문제들 좀 많이 냈으면 좋았는데 아쉽습니다. 그래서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든 어렵든 만점은 정말 훌륭한 것입니다. 박수. 어, 왜 박수 안 쳐줄까요? 하나 틀린 학생들 박수. <laughs> 아, 끝내라고? 아, 알았어. 두 개 틀린 학생들 야, 저기 이제 반성해. 이제 혹시나 저기 막 세 개 막 틀리고 막 이러면 진짜 반성해야 돼. 뭐 해야겠어? 지금 이 순간. 기출문제집을 푼다? 아니야. 그런, 내가 말했잖아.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그게 우리 그런 과목 아니야. 문제 많이 푼다고 해서 너희의 부족한 실력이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개념이야. 근데 개념이야. 그냥 개념이야. 그러니까 다회차 계속 들어. 다회차. 열 강짜리 만든 거. 그거 완전 얼마나 그게 정말 주옥 같은 강의인데요. 그거 정말 꼭 들어야 돼. 계속 들어야 돼. 계속. 그리고 문제풀이 강좌 꼭 들어야 돼. 선생님의 문제풀이 강좌는 누누이 말했듯이 그 여타 사탐 과목의 그런 문제풀이 강좌가 아니야. 문제만 푸는 막 그런 강좌가 아니에요. 아니 내가 문제 많이 풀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인데 내가 문제풀이 강좌에서 막 문제만 떡칠할 것 같아? 절대 안 그래요, 여러분. 그것 또 하나의 개념 강좌. 또 하나의 개념 강좌인데 수능에 나올 주제별, 유형별로 모은 그런 강좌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게 문제풀이 강좌예요. 그러니까 제목을 문제풀이 강좌라고 하면 안 되는데 문제풀이 강좌가 없으면 이름을 바꾸고 싶어 사실. 뭐 유형별, 주제별, 개념 강좌. <laughs> 근데 그러면 애들이 더 안 들을 것 같더라고. <laughs> 또 해! 뭐 이러면서. 그래서 문제풀이 강좌라고 한 거지 문제에 주무한 점을 두고 있는 게 아니야. 반드시 들어야 돼요. 여러분. 초초강초야. 그리고 그거 다 들었어? 그러면 뭐 들어야 돼? 컴팩트. 문제풀이 컴팩트 강좌를 또 듣는 거야. 걔 또 재탕. 그거, 그거, 그거 재탕하면 돼. 개념 다회차. 그리고 문풀 컴팩트. 이, 이 네 개 코스. 사실은 두 개 코스죠. 계속 반복해. 어. 그리고 이제 막 자신감이 생기고 와. 막 하늘을 찌를 듯해. 너무 그 자신감이. 그러면 이제 파이널, 권용기 파이널 모의고사를 보면서 겸손해줘야지. <laughs> 안녕. 다음은 이제 시월 모의고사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